소개할 룸은 다라호텔 푸켓타운의 딜럭스 룸입니다. 딜럭스 룸 사이즈는 삼십육 스퀘어 미터입니다. 방번호 천이백팔 호입니다. 자, 복도의 모습은 이와 같습니다. 자, 이 호텔은 센트럴 페스티벌 푸켓, 흔히 센탄이라고 하죠. 센탄 쇼핑몰 대각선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길 건너에는 센트럴 플로레스타가 위치하기 때문에 쇼핑, 식사하기 좋고요. 근처에 또 마사지샵이 있어서 마사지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자, 딜럭스 룸 아주 좋습니다. 지금 twin bedroom인데요. 자, 앞에는 정원이 보이고요. 또 인근에 콘도가 보입니다. 자, 들어오면 우측에는 이와 같이 욕실이 있고요. 왼쪽에는 옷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금고, 미니바가 있는데 냉장고가 다른 호텔 대비 좀 큰 편입니다. 그래서 과일 넣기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커피포트, 커피와 차 세트가 있고요. 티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가 쪽에 두 명 앉을 수 있게끔 이 인용 테이블이 있습니다. 자, 침대 보겠습니다. 아, 침대가 호텔비 대비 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비교적 저렴한 호텔에 속하는데요. 룸 환경은 좋은 편입니다. 자, 벽면에는 옛날 어, 푸켓타운의 영화를 엿볼 수 있는 포스터가 붙여 있습니다. 자, 여기 침대 머리맡에는 간접 조명이 있고요. 독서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침대는 지금 싱글 침대 두 개인 twin bed인데요. 자, 두 침대는 붙일 수 있습니다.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티비가 있는데 티비가 좀 작은 편입니다. 자, 우측에 이 인용 테이블이 있고요. 자, 티비 아래에는 선반이 있어서 이것저것 물건 놓기 좋고요. 저기 커피포트가 있습니다. 자, 커피와 차 세트가 있고요. 티스푼, 커피잔, 글라스잔이 있습니다.
아, 여기 룸 서비스 받을 수 있다고 나오는데요. 아, 가격이 비교적 저렴합니다. 클럽 샌드위치가 백구십 바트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치킨 윙스 백구십 바트이고요. 치킨 사테 백칠십 바트. 아주 저렴한 거죠. 자, Thai favorite 해가지고요. 팟타이가 백구십 바트이라고 합니다. 어, 뭐 이 정도면 호텔 룸 서비스로 매우 저렴한 거죠. 자, 프라이드 라이스 해가지고 볶음밥이 백구십 바트, 뭐 이백이십 바트 합니다. 그래서 룸 서비스 받아서 식사하기도 좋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길거리에 에어컨 식당하고 거의 비슷한 가격이죠. 자, 여기 서랍은 지금 세 개나 있는데 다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장기 숙박하게 될 경우는 이런저런 물건 넣기 좋고요. 자, 냉장고가 은근히 큽니다. 자, 위에 냉동고나 다를 바 없는 공간이 있고요. 냉장고가 있습니다. 현재는 생수 두 병이 있죠. 자, 태초클럽에서 만약에 과일 서비스를 하게 된다면 과일 넣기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 비치타월이 있고요. 자, 오픈형 옷장입니다. 요즘 스타일이죠. 예, 요즘에는 이와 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안전금고, 우산이 있습니다. 자, 욕실을 보겠습니다. 자, 욕실 보면은 앞에 세면대가 있죠. 세면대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 세면 도구가 있죠. 그리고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제공합니다. 자, 치약 칫솔은 없습니다. 자, 우측에 보니까 이와 같이 헤어 드라이어가 있죠. 머리 말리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자, 샤워 부스 이와 같이 있고요. 자, 그리고 뒤에 변기가 있습니다. 자, 욕조는 없습니다. 예, 욕조는 없죠. 자, 저렴한 호텔에서 욕조 있는 경우는 드물죠. 자, 이제 바깥에 발코니를 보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조금 꾸물꾸물합니다. 그래서 약간 날이 어두운 편인데요. 그래도 밝습니다, 분위기는. 자, 방에서 바라본 발코니 모습이고요. 나가보겠습니다. 자, 나가면 이렇게 정원이 있고요. 네, 나무가 있습니다. 자, 의자 두 개가 있고요. 네, 가운데 협탁, 재떨이가 있네요.
자, 뒤돌아보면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 빨래 널기 좋습니다. 그래서 나름 호텔비 대비 꽤 괜찮은 룸 환경입니다. 자, 발코니에서 바라본 룸의 모습입니다.